연필로 그리는 모든 걸 피부로 옮겨드리는 사람입니다. 저는 부산에서 작업하는 타투이스트 사회라고 합니다. 제가 미술 전공을 해서 처음에 이제 주변에 언니 오빠들이 타투가 하나씩 있어서 이제 엄청 얇은 선으로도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를 알고 타투를 좋아했었는데, 우정 타투를 제일 먼저 했었는데 이제 하나 하고 나니까 계속 욕심이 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찾다 보니까 그림 표현 자체를 진짜 엄청 섬세하게도 가능하다는 거를 알게 돼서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 몸에 했던 작업인데, 제 제일 친한 친구한테 그 이상한 나라 앨리스 체셔 얼굴을 해줬었는데 그거 하고 엄청 울었거든요. <laughs> 그게 아무래도 아직까지 친구가 놀려요, 그것 때문에. <laughs> 이거 하고 울었다고 제. 아무래도 그림도 좋지만 레터링에서 주는 직접적인 의미가 저한테는 되게 크게 다가와서, 이게 유지경성이라는 사자성어인데 뜻이 있으면 뭐 그 뜻을 이루리라 뭐 이런 의미인데, 제가 하도 일을 좀 벌려놓는 게 많아서 그 모든 뜻을 다 이루고 말겠다라는 의미로 새긴 겁니다. 물을 형상화해서 그리는 작업에 재미를 좀 느껴서 손님들이 원하시는 소재랑 같이 어울리게 디자인을 하기도 좀 예쁘게 잘 나왔었고, 그래서 물 그림이 제일 좀 요즘 재밌는 것 같아요. 작업을 하기 전에 스텐실 작업이라고 이제 그림을 그리기 전에 밑그림 단계가 있는데, 이제 그때 손님들이랑 소통을 되게 많이 해요. 이제 크기 조정이라든지 위치라든지 이제 디자인을 해드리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그 부분이 제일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음, 타투이스트는 몸에 본인이 혼자 <laughs> 그림을 그리는 거냐, 이제 그런 말들. 양손을 좀 많이 사용을 해야 돼서 다리 쪽은 제가 많이 하는 편이고, 저도 받고 싶은 그림들은 이제 그 작가님께 가서 저도 일정 비용을 내고 받는 편입니다.
확실히 제가 딱 스무 살 때에 비해서 생각을 해보면 서면에 여름에만 나가봐도 없는 사람이 없는 것들을 보고 조금 느끼는 것 같아요. 요즘 진짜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게 사회적인 인식이 풀리다 보니까, 그리고 에스엔에스가 워낙 잘 돼 있어서 본인들 꾸미는 거 엄청 관심 많잖아요. 그래서 엄청 연락 많이 오는데 좋게 타일러서 보내긴 하죠. 이제 스무 살 돼서 만나자. <laughs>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제가 느껴보지 못했어서 와닿지는 않았는데 왜 바늘 재사용이라든지. 근데 지금은 위생적인 부분도 있지만 작업자로서 이제 바늘을 재사용했을 때 일단 바늘이 금방 망가지거든요. 뭉툭해져서 작업이 진행이 잘 안 돼요. 안 좋은 시선들이 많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근데 손님들이랑 좋은 그런 작품 활동을 하면서 저는 되게 자부심 느끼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아버님이셨는데 아무래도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너무 저희를 하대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제 작업실 들어올 때부터 뭐 그림 갖고 <laughs> 와봐라, 좀 이거 이렇게 해봐라, 저거 해봐라, 뭐 페이도 처음에 상의했던 거랑은 좀 다르게 그냥 적게 그냥 놔두고 가신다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서비스적으로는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가장이라고 할 게 없는 게 매번 제, 제 작업 받아가시고 좋아해 주시는 모습 보면 전부 다 뿌듯하죠. 저 어제도 한의원 가서 목에 침 맞고 왔거든요. <laughs> 이제 목이 뒤로 안 젖혀져. 하도 <laughs> 맨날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저는 또 학교에서도 그렇고 평소에도 종이에도 그림 많이 그리는데 아이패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림 그리다가 이렇게 자꾸 뭐 이렇게 확대를 한다든지 <laughs> 그런 것들. 이게 제일 좀 어려웠어요. <laughs> 음, 기본 블랙 잉크가 어떻게 보면 그냥 까만 색깔 물이잖아요, 잉크가. 내면이 엄청 밝고 막 그런 성격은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잉크로 엄청 아름다운 그런 그림들을 그려내고 되게 저도 조금 그렇게 <laughs> 되지 않나.
조금 예민할 수 있는 말이긴 한데 우리나라는 아직 합법화가 안 돼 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다들 그래도 그 작업적인 열정을 잃지 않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